네, 안녕하세요. 박원복입니다. 오늘은 중급포르투갈어 단기집중강좌1 아홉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은 O que houve com você? 즉 너에게 무슨 일 있었니? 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자, 그럼 먼저 두 사람의 대화를 들어보고 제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을 보죠.
Você já foi no hospital aqui na Coreia?
Sim, já fui sozinha e acompanhando amigos que não sabiam falar coreano.
Mas por que você teve que ir ao hospital? Aconteceu um acidente ou você ficou doente?
O colchão do meu dormitório era muito duro, então fiquei com uma dor bastante forte nas costas e tive que ir ao hospital.
Ouvi dizer que os hospitais coreanos são muito caros para estrangeiros. Você tinha seguro?
Sim, eu tinha, então não precisei pagar nada.
Que bom que você melhorou, mas seria melhor não ter ficado com dor, né?
Sim, é isso mesmo, mas já foi. Não tenho o que fazer, o jeito agora é cuidar para não acontecer de novo.
Fique saudável, por favor.
Pode deixar.
네, 두 사람 대화 잘 들어보셨죠? 그러면 두 사람 대화의 첫 번째 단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수빈 씨가 이렇게 물었죠. Você já foi no hospital aqui na Coreia? 너 혹시, 그죠? 너 이미 벌써 이 말이죠. 그죠? 그 한국에 있는 병원에 가본 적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뭐 특별하게 할 얘기는 따로 없습니다. 그죠? Hospital. 단지 다 아시다시피 아가는 발음을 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비르지니아 씨가 Sim, já fui sozinha. 벌써 혼자 가본 적이 있어. 가봤었어. 이 말이죠. 그죠? Sozinha. 그리고 e acompanhando amigos que não sabiam falar coreano. 자, 친구를 따라갔다는 거죠. 그죠? 따라간 게 아니라 이제 친구를 데려갔다는 뜻입니다. Acompanhando 하면은, 어떤 친구들인가 하니까 não sabiam falar coreano. 한국말을 할 줄 모르는 그런 친구들을 데려간 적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saber 동사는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은 뭐뭐 할 줄 안다란 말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falar 다음에 falar라든가 예를 들면 aprender 배우다, 그죠? 그 다음에 ensinar, 그 다음에 estudar 공부하다, ensinar은 이제 가르치다는 뜻이죠. Estudar 공부하다 등등에 나오는 단어는 이제 언어가 올 때는 이거 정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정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정관사를 사용치 않는다. 예. 자, 그래서 지금도 falar coreano라고 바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영어와는 달리 한국어라고 할 때 대문자를 쓰지 않는다는 것 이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 별다른 뭐 어려운 사항이 없는 것 같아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수빈 씨가 다시 Mas por que você teve que ir ao hospital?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너 왜, 그죠? 그런데 너 왜 병원에 갔어야만 했니? 예. Ter que라든가 ter de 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면은 예, ter de 혹은 ter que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죠. 이렇게 된 이런 구문은 뭐뭐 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예. 왜 병원에 가야 했어? 라고 오수빈 씨가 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어서 묻기를 Aconteceu um acidente ou você ficou doente? 뭐 사고가 벌어졌니? 그죠? Acidente. 아니면은 너가 ficou doente, 아팠던 거니? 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제목을 보면은 O que houve com você 이거였죠. 그죠? 요번 그 강의의 제목은 그죠? O que houve com você. Haver com 하면은 뭐뭐에게 뭐뭐가 발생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에게 무슨 일 있었니? 라고 물은 거죠. 그죠? Aconteceu도 마찬가지입니다. O que aconteceu com você? Com você. 이것도 똑같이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어? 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기억할 점은 우리가 반드시 com을 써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전치사 a라든가 뭐 기타 등등은 쓰지 않습니다. Acidente란 말은 불의의 사고입니다. 예기치 않은 사고죠. 그죠? 의도되지 않은 사고, 이런 사건들을 acidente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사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acidente de carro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제 의도된 이미 치밀하게 계획된 이제 그에 따른 어떤 사고라고 하면은 incidente란 말을 쓰죠. 그죠? Incidente. 자, 그러니까 비르지니아 씨가 O colchão do meu dormitório era muito duro. Então fiquei com uma dor bastante forte nas costas e tive que ir ao hospital. 뭐 평범한 문장입니다만 좀 깁니다. 차근차근 보죠. O colchão. Colchão 하면 이제 매트리스를 뜻하죠. 그죠? Do meu dormitório.
Dormitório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아파트에서 방이 3개짜리다. 그러면 Meu apartamento tem três dormitórios. 보통 공식 용어로는 dormitório라고 얘기를 하죠. Dormitório, dormir 동사에서 나온 것인데, 그리고 또 dormitório 하면 보통 보면 학교의 기숙사 자체를 뜻하기도 합니다. Dormitório 하면은 지금 우리 비르지니아 씨가 자기가 잠자는 방을 뜻하는 건지 학교의 기숙사 그 방을 뜻하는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내가 자는 방의 그 매트리스가 era muito duro. 자, era는 ir 동사의, ser 동사, 그죠? Ser 동사, ir 동사의 불완전 과거하고 완전 과거는 모양이 똑같아서 자꾸만 제가 실수를 합니다. 예, ser 동사죠. Era muito duro. Duro는 이제 딱딱한 이 말이죠. 그죠? 딱딱한, 혹은 더 힘겨운 이런 말도 됩니다만, 아주 딱딱했어. Então fiquei com uma dor, ficar com, 그죠? 뭐뭐를 갖게 되었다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Uma dor bastante forte. 자, 아주, bastante란 말은 충분한 뜻도 되지만 아주란 말도 됩니다. 아주 강한 통증을 이제 가졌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아팠다는 뜻이죠. 어디에? 잘 보세요. Nas costas, 등에. 우리가 보통 보면은 디스크라고 하면 허리가 아픈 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디스크라고 하잖아요. 바로 포르투갈어도 dor nas costas 그렇게 씁니다. 원래 costas 하면 등이죠. 그죠? 단수를 쓰게 되면은 costa 하면은 이제 해변을 뜻합니다만 해안 뜻합니다만 복수를 쓰게 되면 전체적으로 등을 뜻합니다. 우리 몸의 그 등을 뜻하는데 여기서 나온 그 흥미로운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Ele tem costas quentes. 그는 따뜻한 등을 갖고 있다. 이런 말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쪽에 속으로서 백이 든든하다 이 말입니다. 가는 든든한 백이 있다는 뜻입니다. 뒤를 봐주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 tive que ir ao hospital. 그래서 tive que ir ao hospital. 네, 병원에 가야 했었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자, 여기도 뭐 그렇게 큰 어려운 그 뭐 단어라든가 구문이 없습니다. 한 가지 기억할 점은 무슨 일이 벌어지다 할 때는 houve는 haver 동사죠. 그죠?
Haver com 혹은 acontecer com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것, 전치사 com을 쓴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미 ter que 혹은 ter de 플러스 동사 원형하게 되면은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것. 그 두 가지만 이 문장에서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까요? 네, 비르지니아 씨가 자기 방의 침대 매트리스가 딱딱해서 병원에 간 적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니까 수빈 씨가 이번에는 Ouvi dizer que os hospitais coreanos são muito caros para estrangeiros. Você tinha seguro? 라고 물었습니다. Ouvi dizer. 자, 우리가 흔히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Ouvi 이 변화를 보면은 주어는 내잖아, 그죠? Eu ouvi. Dizer의 주어는 뭘까? 말하는 것을 들었다는 뜻이죠, 그죠? 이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지각동사로 얘기합니다. Ouvi를. 그죠? 그 다음 dizer는 뭘까? Dizer의 주어는 뭐냐 이 말이죠. 말하는 것을 들은 거죠. 불특정 다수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 말이죠. 그래서 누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들었다고 분명하게 할 때는 ouvi 뭐 do Kim, 김씨로부터 들었다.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Ouvi do Kim dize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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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갈 수 있겠습니다. 혹은 ouvi Kim 바로 그렇게 얘기도 됩니다. 김이 말하는 것 바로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ouvi dizer 하면 dizer의 주어는 이렇게 그 특정 짓지 않을 경우는 불특정 다수라는 것입니다. 불특정 다수. 그래서 말하는 걸 들었어. 사람들이 말하는 걸 들었다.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Que 를 말하는 걸 들었다. Que 가 뭔가요? 한국 병원들은 그죠? Hospitais coreanos. 일반적으로 LE로 끝나는 단어의 복수 형태는 ES로 바뀌어지죠. 그죠? 그래서 hospital, hospitais가 된 겁니다. 한국 병원들은 são muito caros. 굉장히 비싸다. 누구에게? Para estrangeiros. 외국인들에게 상당히 비싸다고 들었다는 거죠. Você tinha seguro. 그리고 이어서 você tinha seguro. Seguro는 보험입니다. 보험. 제가 그 브라질에 밖에 살지 않았지만은 사실 우리나라 보험 체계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병원 어디 아파도 가서도 그렇게 의외로 수술까지 해도 많이 걸리지 않고 많이 시간 비용이 많이 들지 않죠. 전에 저희 어머님께서 이제 그 심장이 안 좋으셔서 시술을 하셨는데 원래 총 금액은 400만 원 좀 넘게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저희 어머님이 낸 돈은 그 40만 원, 즉 10분의 1밖에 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아, 보험료가 비싸다 뭐 이런 얘기를 사실 잘 못하겠어. 국민 이제 건강보험인데 그 비싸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você tinha seguro? 보험이 있냐? 있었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비지니아 씨가 sim, eu tinha. 나 갖고 있었어. 보험 있었어. 이 말이죠. 그죠? Então não precisei pagar nada. 그래서 자, 아무것도 전혀 낼 필요가 없었어. 이 말이죠. 그죠? 사실 그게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그런 인상을 받았다는 거겠죠. 그죠? 아마 몇천 원 냈거나 그렇겠죠. 자, precisar 동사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이 올 경우는 이런 그 지금 문장과 같은 똑같은 형태를 취합니다. 그런데 동사 원형이 아니고 명사가 올 때는 반드시 전치사 de가 필요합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 보험이 있어갖고 난 좀 아무것도 내 지불할 필요가 없어서 한 푼도 지불 안 했다 이 말이죠. 그죠? nada란 말은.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이 nada란 이 부정사죠. 그죠? 이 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나올 때는 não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만, 저 문장 맨 앞에 나온다면 뭡니까? 맨 앞에 나온다는 얘기는 그 문장 전체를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달리 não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처럼 문장 중간이나 맨 뒤에 올 때는 반드시 그 앞에 não이라고 하는 부정사가 나와줘야지 완벽한 부정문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예를 들어 봅시다. 아무 소용이 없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Não adiantou nada. 아무 소용이 없었어. 뭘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어. 근데 이 nada를 문장 앞으로 보면 nada adiantou 이렇게 쓰죠. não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não을 쓰지 않아요. nada가 문장 맨 앞에 올 때는 그죠. 이것이 맨 앞에 옴으로써 이 문장 전체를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달리 또 não이라는 것을 필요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이것처럼 문장 맨 뒤에 오거나 중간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앞에 não이라고 하는 부정사가 다시 나와줘야지 온전한 부정문이 된다는 거죠. 이 뜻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을 보도록 할까요?
예. Que bom que você melhorou. 이제 que bom 요 자체만으로도 이미 감탄문이죠. 그죠? 와우, 잘 됐네 이 말이죠. Que bom. 그 다음에 저를 받고자 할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que를 써줍니다. Você melhorou. 너가 나아졌다니 어쨌든 잘 된 일이야. 정말 잘 됐어. Melhorar 동사에서 나온 거죠. 그죠? Melhorar는 melhor, 더 나은 이 말이죠. 그죠? 여기서 나와서 동사가 된 것인데 melhorar는 나아지다 혹은 개선하다 이런 용도로 쓰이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melhorou 하면 나아진 거죠. 그죠? 아팠다가 나아진 것, 나은 것, 보다 나아진 것을 뜻할 때 melhorar 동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Mas seria melhor. 자, 이것도 과거 미래 시제죠. 그죠? Será가 완전 미래인데 seria는 과거 미래라고 해서 전번에 또 나왔었죠. 그죠? 현재나 과거 시점에서 본 미래 불확실한 상황을 표현할 때 이 시제를 쓴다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이 문장 구조는 ser 동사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동사 원형 전번에 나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가짜 주어가 없죠. it에 해당하는 가짜 주어가 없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이 나오는 부분이 의미상 주어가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팠던 것보다는 훨씬 더 낫지 뭐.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지 않니? 라고 다시 물었습니다. 이것도 não é 라고 하는 표현의 축약 형태입니다. 여기 만약에 어떤 분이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Ter ficado 말고 ficar을 쓰면 어떻게 될까? Ficar을 쓰면 앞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앞으로. 앞으로 안 아픈 것이 더 나을지 몰라. 이런 뜻이 되죠. Seria, 이렇게 과거 미래는 원래 뜻이 뭐뭐일 것이다가 아니고 일지도 모른다. 즉 말하는 사람이 확신을 갖지 못할 때 앞으로 일에 대해서 그때 쓰는 것이 과거 미래 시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에 따라서는 뭐뭐일지도 몰라 라고 해석을 해야 할 때가 있고 아니면 최소한도 그런 의미가 내포된 상태로 톤을 달리하든가 해서라도 그런 의미를 전달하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ter ficado 되기 때문에 완료 형태로 썼죠. 그죠? Ter 동사 플러스 ficado. 과거 분사 형태를 썼습니다. 이 경우는 뭔가 하니까 이미 지나간 일을 뜻할 때 쓰는 것입니다. 완료 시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팠던 것이라고 해석해야겠죠. 그죠? 아팠던 것보다는 더 낫지. 어쨌든 그렇지 않니? 라고 물으는 겁니다. Ficar을 쓰게 되면 앞으로 안 아픈 것이 더 나은 거지. 바로 그 말이 되겠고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이미 병원에 갔던 사실을 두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 그 다음 볼까요? 그러니까 비르지니아 씨가 sim, 그렇지. Isso é mesmo가 아니고 이거 이상하게 또 바꿨는데 또 이 문장에서 또 그대로 또 나오네요. É isso mesmo. Isso mesmo는 바로 그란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전화 통화할 때 저한테 누가 전화를 했어요. 혹시 박원복 씨 좀 바꿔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 아, 전데요? 라고 하잖아요. 그죠? 전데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제가 남자니까 ele, é, 소문자로 쓰겠죠. Ele mesmo. 바로 그 사람입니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박 여사님 좀 바꿔주실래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만약에 박 여사, 여자다. 그럴 때는 é ela가 되겠죠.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mesma로 바꿔줘야 합니다. 형용사기 때문에. 바로 그녀입니다. 즉 전대요. 바로 그런 표현이 되죠. É isso mesmo. 또 é isso mesmo는 어떤 상황이나 어떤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어떤 해결책을 제시할 때, 누군가 제기했을 때 바로 그거야. 또 내가 한 설명에 대해서 상대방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É isso mesmo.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그 말이 됩니다. Mas já foi. 이미 지나갔다. 하지만 이미 지나갔어. Não tem o que fazer. 예. 뭐 어떻게 할 방법도 없지. 그죠? 이미 지나가는 사실이니까, 그죠? 자, 이거 보세요. O que fazer. 해야 할 일이죠. 그죠? 할 일. 이 사실 제가 영어를 잘 모릅니다만은 영어 비견 설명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보면은 what o que는 그죠? what에 대응되죠. Fazer는 동사 원형은 포르투갈어 경우, 영어 경우는 to do, 그죠? What to do. 우리 포르투갈은 to 다음에 to에 대응되는 r을 쓰고 동사 원형을 잘 쓰지는 않죠. 그러니까 바로 동사 원형 fazer가 나온 겁니다. 이런 구문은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não sei, não sei o que dizer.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 말이죠. Não sei como dizer. 어떻게 이거의 말대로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뜻이고. 그 다음에 또 뭐 예를 들면 não tenho Onde, 예를 들면 morar, 예. Where to live, 그죠? 난 살 곳이 없다는 뜻이죠. Não tenho onde ir, 난 갈 곳이 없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다양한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실제 많이 쓰기도 하고요. 자, 여기도 땡을 쓴 이유는 there is there are를 쓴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O jeito agora, 이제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은 é cuidar. Cuidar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러 가지라기보다 두 가지 뜻이 일반적으로 있습니다. 뭘 돌보다 뜻이 있죠. 그죠? Cuide da mamãe. 엄마를 얼마를 돌봐줘. 예, 우리나라 소설이었죠. 그죠? 엄마를 돌봐줘. 엄마를 부탁해. 이제 그것이 포르투갈 말로 번역되어 보니까 cuide da mamãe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뭐를 돌보다 할 때는 보통 cuidar 동사 그 다음에 전치사 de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cuidar는 이제 돌보다 말은 사실 조심해서 다루다는 뜻이죠. 그죠? 조심하다 뜻이죠. 그죠? 그래서 조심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보면은 para não acontecer de novo, 다시 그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죠? 조심하는 거야. 바로 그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uidar 동사를 보면은 이제 문득 생각나는 것이 있는데 이런 표현이 있죠. Cuide-se bem, 너 자신을 잘 돌봐, 명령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야, 건강하게 잘 지내 라는 한국의 표현을 이제 포르투갈로 옮긴다면은 바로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Se cuide, 뭐 그래 하기도 하고 cuide-se bem 혹은 cuide-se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de novo는 다 아시죠? 그죠? 다시란 뜻이고 novamente도 거의 같은 의미이고 그 다음에 outra vez 또 다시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빈 씨가 fique saudável, 예, 건강해, 건강하게 있어 이 말이죠. 그죠? Fique는 ficar 동사죠. 그죠? 왜 fique가 됐을까? 우리 불규칙 변화로 보지 않습니다. 명령인데 접속법 현재 변화하고 똑같죠. 자, 접속법 현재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 직설법 현재 변화에 o로 끝나면은 o를 R 동사기 때문에 에로 바꿔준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 발음을 해보면은 fice가 되죠. 그죠? Fice. 근데 이건 ficar 할 때 동사 원형은 쌍기역 발음이었습니다. 이래 되면 쌍시옷 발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리지널 그 동사 원형 때의 쌍기역 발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잠깐 편법을 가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꿔준 겁니다. 그러면 fique 쌍기역 발음이 그대로 유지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불규칙 변화라고 여치는 않습니다. 불규칙 변화의 범주에 넣지는 않습니다. 예, fique saudável, por favor. 제발 좀 건강해라. 그렇죠. 그러니까 pode deixar. 자, 굉장히 많이 쓴 표현입니다. 내버려 você 이 말이죠. 그죠? Deixar은 이제 어디 남겨두다, 내버려두다, 혹은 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Pode deixar. 예, 나한테 맡겨도 바로 이 말이 되겠습니다. Pode deixar. 너 놔둬도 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있어. Pode deixar. 내가 알아서 할게. 바로 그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표현들을 배웠습니다만 뭐 크게 어려운 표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두 사람의 대화를 다시 한번 듣는 것으로 해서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Você já foi no hospital aqui na Coreia?
Sim, já fui sozinha e acompanhando amigos que não sabiam falar coreano.
Mas por que você teve que ir ao hospital? Aconteceu um acidente ou você ficou doente?
O colchão do meu dormitório era muito duro, então fiquei com uma dor bastante forte nas costas e tive que ir ao hospital.
Ouvi dizer que os hospitais coreanos são muito caros para estrangeiros. Você tinha seguro?
Sim, eu tinha, então não precisei pagar nada.
Que bom que você melhorou, mas seria melhor não ter ficado com dor, né?
Sim, é isso mesmo, mas já foi. Não tenho o que fazer. O jeito agora é cuidar para não acontecer de novo.
Fique saudável, por favor.
Pode deixar.